지금 드린 질문은 이제 제가 좀 통합해보면 이제 비단잉어 키우는 방법이라는 질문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비단잉어도 좀 종류가 다른 어종도 있는데 이게 예를 들면 버터플라이 코이도 지금 말씀하신 부분과 동일한지 아니면 좀 차이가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음, 네, 좀 버터플라이와 이제 보통 비단잉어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단잉어 같은 경우는 다양한 색깔로 이제 개량을 해낸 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색깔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비단잉어도 나름대로 이제 형태의 변화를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은 지느러미를 길게 만들어 놓은 타입의 비단잉어가 있거든요. 그걸 우리가 이제 보통 버터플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단잉어가 이제 다양한 색깔도 있지만 그 형태로 이제 나눈다면은 세 가지. 비늘이 있는 타입, 없는 타입, 그리고 지느러미가 긴 타입. 그 이제 세 가지 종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세 가지 중에 하나인 버터플라이도 다시 말하면 비단잉어죠. 그래서 그 비단잉어, 똑같은 비단잉어 환경에서 똑같이 이제 키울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종류도 관계없고 버터플라이든 롱핀이든 공작이든 관계없이 동일한 내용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butterfly를 보통 그 롱 핀이라고도 얘기하고, 왜냐면 핀이 지느러미가 긴 게 이제 butterfly니까 그래서 이제 같은 얘기겠죠. 그래서 똑같이 비단잉어라고 생각하시고 같은 환경에서 키우시면 됩니다.
비단잉어는 어항에서 키울 수 있나요?
비단잉어는 그 어항에서 키울 수 있습니다.
그 어항은 몇 자 정도에서 키울 수 있는 게 좋은가요?
한 두 자 정도 크기 정도에 충분히 두 자 정도부터 키울 수 있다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요. 두 자 정도에는 한 5cm 정도 되는 비단잉어들을 한 네다섯 마리 정도 키울 수가 있고요. 그 경우에 또 걱정을 하시는 게 비단잉어가 먹이를 많이 먹고 크면은 안 되지 않느냐 하시는데요. 실제로 비단잉어를 이제 먹이를 안 주는 게 아니고 이제 아주 적은 양을 줄 경우에는 뭐 2년, 3년, 5년이 지나더라도 거의 아주 조금씩만 크면서 키울 수가 있어요. 근데 단지 이제 욕심이 생겨서 비단잉어가 뭐 먹이를 많이 먹는다고 많이 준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막 팍팍 크니까 그럴 경우에는 이제 어항을 좀 큰 거로 바꿔주시는 게 좋겠죠.
그 5cm 기준 비단잉어는 두 자에서 가능한데 그러면은 좀 10cm나 20cm, 30cm 이제 개체마다 좀 분양되는 사이즈가 이렇게 등급별로 많이 나눠져 있어요. 그런 개체도 두 자에서 키울 수 있는지.
최소한의 크기를 이제 두 자 정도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두 자 정도에서는 5cm 정도 되는 걸 이제 5마리 정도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고, 뭐 10cm 정도 된다면 예를 들면은 뭐 세 자에 5마리 정도, 그리고 이제 20cm다 그러면은 4자에 5마리 정도, 이 정도로 이제 보시고 키우시면 되고요.
폭이 좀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 어항 폭이?
혹은 어차피 이제 두자 자체에서는 이왕이면 광폭으로 쓰는 게, 광폭이라는 건 보통 45cm 정도 얘기를 이제 보통 하거든요. 이제 광폭 두자 정도면은 비단잉어를 키울 수 있는 최소한의 이제 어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바닥재 같은 거를 깔아주는 게 좋을까요?
바닥재, 어항에서 키울 때 이제 바닥재 같은 경우는 보통 많은 분들이 좀 장식을 한다는 의미에서 바닥재도 깔고 그 안에 이제 장식품들도 넣고 아니면 수초를 넣고 그런 것들을 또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러니까 비단잉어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그 비단잉어만을 위한 어항을 만드는 게 이제 제일 좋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 바닥재를 했을 경우에는 그 바닥재 사이사이에 이제 비단잉어 똥들이나 그런 배설물들이 이제 끼면서 나중에 썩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경우보다는 차라리 이제 바닥재는 아무것도 없이 되도록이면은 얘네들이 이제 배설물을 쌌을 때 이런 것들이 여과기에 다 빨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이제 제일 좋겠죠.
여과기는 어떤 걸 쓰면 좋을까요?
여과기는 이제 무조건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 왜냐하면 일반 그 열대어를 키울 경우에는 실제로 우리가 먹이 주는 양이 상당히 적거든요. 근데 비단잉어는 그런 열대어보다 뭐 최소 10배 이상을 먹이를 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워낙 잘 먹고 또 이제 활동성도 많고 하기 때문에. 근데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여과기가 있어야 되는 건 맞고, 또 여과기가 그 배설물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이 커야 돼요. 그래서 일반 이제 뭐 측면 여과기라든가 뭐 스펀지 여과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배설물 처리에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없는 것보단 좋겠지만, 실제로 이제 외부 여과기라든가 아니면 상면 여과기 아니면 sump 구조로 된 그 어항 밑에 이제 큰 여과기가 있는 식의 그런 좀 성능이 좀 큰, 성능이 좋은 여과기를 쓰는 게 아무래도 키우는데 문제가 없겠지요.
비단잉어는 어떤 수질에서 키우는 게 좋을까요?
수질은 비단잉어는 일단 적응을 하면, 서서히 적응을 하면 어떤 물에서도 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좋은 물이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pH로 치면은 7에서 7.5 사이 정도의 그 물이면 좋고요. 그 수질을 맞추기 위해서는 보통 산호사나 아니면 굴껍질을 넣어주게 되면은 그 pH가 만약에 떨어진다 할 경우에는 그 산호사나 굴껍질이 녹으면서 자동적으로 그 pH를 맞춰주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산호사나 굴껍질을 넣어주고 주면은 그거는 이제 자동적으로 맞춰집니다.
비단잉어는 몇 도 정도의 온도가 좋은지 궁금하거든요.
그냥 무난한 온도는 제가 보기에는 한 8도에서 27도 정도 사이 정도가 이제 좋은 것 같아요. 그 얘기는 뭐 우리나라 어느 뭐 실내에서라면은 그 어떤 곳에서든지 키울 수 있는 온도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굉장히 큰 온도 범위에서 살 수 있는 게 비단잉어고요. 다만 이제 온도가 문제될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문제되냐면은 그 갑작스럽게 변하는 게 이제 문제가 돼요. 햇볕을 받아서 뭐 급격하게 뭐 30도까지도 올라갔다가 저녁 때 되면 갑자기 뭐 20도로 떨어졌다거나 떨어진다거나 이제 그런 봄, 가을 경우에 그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 환경들은 이제 좋은 환경은 아니죠. 그러니까 비단잉어들이 그런 자기 보호를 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엄청나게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질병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히터를 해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안 해도 괜찮을까요?
히터의 경우는요, 이제 그것도 환경에 따라서 이제 사용을 하는 게 좋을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온도가 10도에서 뭐 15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환경이라든가, 아니면 아예 뭐 10도 이하로 이제 떨어져 있는 경우는 비단잉어가 이제 동면을 하기 때문에 뭐 히터가 따로 필요 없는데, 거꾸로 이제 온도가 뭐 한 8도 정도 내려갔다가 또 낮에는 뭐 18도, 20도까지 올라간다거나 하는 식으로 이제 급격하게 그 변하는 장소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은 히터를 높은 온도로 맞춘다기보다는 뭐 한 13도, 15도 정도로 이제 맞춰 놓고 사용을 하면은 온도가 이제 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온도 변화가 뭐 한 13도에서 18도 사이가 유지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비단잉어가 이제 적응하는데 이제 훨씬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히터를 최소 온도를 맞추는 용도로 히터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가장 좋은 온도는 몇 도일까요?
비단잉어가 이제 건강하게 활발하게 이제 움직이고 잘 먹고 하는 온도는 보통 15도 이상이면 되고요. 15도에서 25도 사이면은 뭐 굉장히 좋은 온도고요. 그리고 정말 집중적으로 전문가들이 키우기에 좋은 그 짧은 시간에 많이 키우는 온도는 뭐 20에서 25도 사이가 좋습니다.
먹이는 어떤 걸 줘야 될까요?
비단잉어도 뭐 이것저것 먹기는 하지만 비단잉어를 위해서 이제 그 생산해낸 비단잉어 전용 사료를 주는 게 제일 좋고요. 이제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비단 영양 성분도 있겠지만 그 다른 사료를 잘못 줬을 경우는 물이 이제 굉장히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물이 안 좋아진다는 얘기는 바로 비단잉어 건강에 이제 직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좋은 수질을 유지하고 비단잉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비단잉어 전용 사료를 주는 게 이제 제일 좋겠죠.
하루에 몇 번 정도 주는 게 좋을까요?
횟수보다도 하루에 주는 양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하루에 주는 양이 그 몸무게 한 1% 정도, 그 몸무게 1% 정도를 주는데, 그럼 그 몸무게 1%라는 양이 뭐 예를 들어서 비단잉어 500g짜리 보통 한 30cm 전후 되는 애들이 이제 그 500g이라고 이제 가정을 하면은 그 하루에 5g을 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하루에 5g 되는 양을 한 번에 줄 거냐, 두 번에 줄 거냐, 세 번에 줄 거냐의 문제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하루에 한 번에 줘도 되고, 뭐 바쁘신 분들은 하루에 한 번 정도밖에 못 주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럼 하루에 한 번 주면 되고, 아니면 뭐 자주 주고 싶다 그러면은 그 5g을 세수로 나눠서 하루에 세 번을 주셔도 돼요. 그래서 그건 규칙적이면서 정량을 주는 게 이제 제일 좋겠죠.
물갈이는 언제 한번 해주는 게 좋을까요? 뭐 어항이 워낙 환경이 다양하지만.
그런 물속에 이제 있는 안 좋은 질산염을 주기적으로 이제 없애주는 게 좋은데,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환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그 환수는 보통 그 일주일에 한 번 정도 30% 이내에서 이제 하는 게 제일 적당합니다.
아,
그래서 네, 그걸 기준으로 해서 뭐 물속에 어항 속에 고기가 적고 먹이 들어가는 양이 적다 그러면은 그게 뭐 2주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고기가 많고 먹이도 많이 들어간다 하면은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고 뭐 일주일에 두 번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일반적으로는 30% 이내에 하는 30% 이내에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면은 제일 무난하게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주의사항이라는 거는 뭐 우선은 구입할 당시에 건강한 비단잉어를 구입하는 게 제일 중요할 거고, 그 다음에 키우는 환경은 기본적인 여과 시설이 꼭 있어야 된다는 거. 뭐 일부는 물만 여과 장치 없이 그냥 물만 계속 갈아주면서 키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건 굉장히 이제 어려운 거고, 그래서 그 건강한 비단잉어를 구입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여과 그가 돼 있는 환경에서 키우고, 환경 자체가 급격하게 이제 변하는 환경이 아닌 데서 이제 키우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 그래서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고 키운다면은 크게 문제 없이 이제 잘 즐길 수가 있습니다.